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되게 조용하시네요. <laughs> 네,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소개시켜드린 주신 것처럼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어, 작년 삼월부터 해서 AI 관련해서 좀 많이 이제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을 좀 설명드릴 거는 어, 챗지피티로 많이 익히 알고 계실 건데 이 챗지피티의 language model을 가지고 와서 마이크로소프트 솔루션과 결합을 해서 저희가 이제 생성형 그 AI 제품인 코파일럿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오늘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백인송 매니저라고 하고요. 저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Modern Work, Security 그리고 AI 제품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저희가 작년 십일월에 비슷한 행사를 일 차적으로 한번 했어요. 하고 나서 어, <clears throat> 그때는 이제 코파일럿이라는 제품이 어, 되게 제한적이었어요. 대기업분들 대상으로 이제 삼백 인 이상만 구매할 수 있었는데 십일월 십육일 날 저희가 새롭게 발표가 났고 어, 이제는 시트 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다만 구매를 해야 되는 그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이거 좋네, 사람들이 되게 막 써볼만 하네, 이런 소문만 듣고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백이면 백 실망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 구매하시기 전에 뭘 준비를 하셔야, 되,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잘 쓸 수 있는지 오늘 제가 좀 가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파일럿이라는 제품을 좀 더 어, 윗단계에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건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전반적인 소프트웨어에 대한 솔루션들, 서비스들에 대한 좀 큰 그림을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각 회사마다 미션이 있잖아요. 그 회사가 어떻게 이제 사업을 영위하고 목적을 거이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어, 되게 거창하죠. 어, 지구상의 모든 개인과 조직들이 더 많은 것을 성취하도록 돕는 것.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고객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솔루션과 서비스를 이용해서 좀 더 많은 것을 이루도록 하시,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서비스 사항들을 제공을 하겠다는 거고요. 그 필두를 이제 저희는 예전, 이 년 전 같은 경우는 요 한 중심에 어, 마이크로소프트 코, 그 클라우드 제품인 애저 서비스가 있었어요. 클라우드 제품이. 근데 작년부터는 모든 제품의 중심에는 저희가 코파일럿이라는 AI 제품이 다 연동이 됐습니다. 코파일럿이라는 걸 좀 앞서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일하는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 이런 디지털 workplace 구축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혹자는 modern workplace라고 하고 또는 어, 디지털 workplace라고 용어를 쓰, 뭐 혼선해서 쓰기는 하는데, 제가 공통적으로 쓰는 디지털 workplace를 용어로 해서 사실 다양한 정의가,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기관에서, 서치 펌에서, 그리고 컨설팅 펌에서, 저희 십삼 층에도 여기 딜로이트가 있는데 어, 요약을 하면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디지털 기술로 일하는 환경과 방식을 혁신해서 사용자에게 최적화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것. 여기서 생산성을 높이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미션이 더 많은 것을 이루도록 한다는 그런 이제 미션이 있는 것처럼 디지털 workplace와도 동일합니다. 고객분들이 그리고 저희 제품을 쓰시는 분들이 어, 이 제품을 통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디지털 workplace의 정의고 어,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 이 디지털 workplace를 여러분들이 갖추기 위한 요건이 뭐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단순히 엠삼육오 도입하시면 돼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뭐 줌이나 뭐 다른 경쟁사 제품도 많죠. 그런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기업 전반에 이제 그 운영체제에 대한 전반적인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 큰 요건에서 봤을 때는 언제 어디서나 어떤 기기에서도 직원들이 업무 수행과 협업이 가능하도록 필요한 앱들과 데이터 인프라 환경을 제공하고 조직 문화의 프로세스 성과 제도 등의 조직 운영 전반의 혁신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엠삼육오 도입을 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도입을 하고 나서 또 잘 쓸 수 있도록 환경을 구축하는 게 디지털 workplace를 구축하는 어, 필수 요건인 거고요. 그러면 이 디지털 workplace가 왜 등장을 했느냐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혹자는 코로나라다, 코로나 때문에 디지털 workplace가 나왔어 라는 분들 계시고, 아니야 엠지 세대들하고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old generation 분들과의 그런 문화적 갈등, 업무 환경에서 갈등 때문에 또 디지털 workplace가 등장하게 됐어라는 분들도 계시고, 좀 더 상위 개념인 digital transformation 때문에 디지털 workplace가 도입하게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COVID 때문에 사실 디지털 workplace가 가속화된 건 맞아요. 어, 뭐 remote work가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면서 팀즈나 아니면 줌 그리고 뭐 구글 미트 같은 이런 그 화상 통신을 위한 어, 화상 미팅을 위한 그런 툴들이 많이 활성화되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코로나가 거의 뭐 종식이 된 거잖아요. 저희 입장에서 일, 일상생활이 됐는데, 코로나가 끝났다고 해서 디지털 workplace를 도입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중단이 될까요? 그건 당연히 아니겠죠. 그리고 이제 엠지 세대과의 이제 갈등이 해결됐다고 해서 디지털 workplace라는 이런 일들이 어, 중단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어, 이런 솔루션들이나 서비스를 도입을 하실 때 내가 우리 회사가 지금 어떤 목적으로 디지털 workplace를 구축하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질 거고요. 서비스도 달라질 거고 거기에 또 들어가는 리소스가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 우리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가 필요해. 그러면은 우리는 어, 재택근무를 위한 툴들이 필요해. 그럼 단순히 그것만 구매하면 되는 거죠. 거기 그것 때문에 뭐 필요 없는 어, 뭐 하이라이센스 같은 되게 이제 비용이 높은 그 서비스를 쓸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회사의 사정과 그 다음에 어떤 목적으로 이 서비스를 도입을 하냐에 따라서 디지털 workplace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어, 많은 환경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은 디지털 workplace가 어, 이 저희가 많이 이제 회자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일하는 방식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제 일하는 환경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대략 한 십오 년 전에 저는 이제 회사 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엘지전자 트윈타워에서 이제 새 직장이었어요. 직장에서 회사에 출근하니까 그때는 어땠냐면은 제 책상에 이제 이런 그 엑스노트라는 피씨가 하나 놓-, 놓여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엘지전자에서 지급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티션이 되어 있어서 제 딱 공간된, 제한된 구역에서 제가, 어, 자리를 해서 일을 했고, 그리고 제가 그때 이제 그 미 서부 지역을 제가 담당한 그 스타트업이나 이런 그 큰 회사들 이제 담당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그 회사들만 이제 담당한 업무를 했었던 거죠. 근데 최근에 일하는 환경을 보면은 많이 바뀌었죠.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윈도우즈 피씨만 제가 일단은 네 대가 있고요. 그리고 회사에서 준 것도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어, 주로 이제 이동하면서 쓰는 노트북이랑 그 다음에 집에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이렇게 딱 합치면 네 대가 되고, 저는 또 맥북도 있고 그 다음에 랩, 그 저기 그 아이패드도 있고요. 뭐, 뭐 그리고 심지어 크롬북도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말 다중 기기에, 어, 어떻게 보면은 다중기기 다중 플랫폼이고, 회사가 준 것뿐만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를 전부 다 회사와 연계를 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언제 어디서나 작업을 하죠. 요즘 뭐 기안팔사 이런 사람들이 그 태국에서 이제 휴양을 하면서 자기 업무를 하는 것처럼 이제는 언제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됐고요. 그리고, 어, 다중 협업이 많이 증가된 상황입니다. 이 말은, 어, 단적으로 콜라보레이션이 되게 많아졌어요. 일반 consumer 제품에서도 그 밀가루 회사가 뭐 맥주도 만들고 옷도 만들고 굿즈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일반 기업들도 요즘에는 리소스를 최대한 maximize 하기 위해서 외부 아웃소싱이나 또는 프리랜서 분들하고 작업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벤더사들랑도 많이 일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다중 협업이 많이 증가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직원들에게 있어서는 경험이 개선돼야 되고요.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생산성은 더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어, 수많은 데이터가 노출될 수가 있겠죠. 보안이 강화가 돼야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따른 또 비용이 또 많이 올라가면 안 되겠죠. 비용 또한 절감이 돼야 되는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 디지털 workplace를 그러면 제가 배경을 설명드렸으면은 이걸 갖추기 위한 핵심 요소, 제가 이제 그 전형적인 업무 환경에서 현대 업무 환경하고 똑같은 거를 지금 요 네 가지 필러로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로 이제 협업 소통을 위한 부분이 필요하겠죠. 협업 소통을 위한 어, 공간, 공간이란 게 이제 이런 off-site 공간도 있을 거고, 어, 저희 제품 같은 이제 팀즈와 같은 이제 그 버추얼 가상의 상황에서의 이제 어, 협업 공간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groupware나 지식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 그리고 문서들, 특히나 이런 문서들을 공동 협업할 수 있는 요건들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일정이나 회의도 이제 공통으로 관리를 하게 되겠죠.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언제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모빌리티, 디바이스들이 또 갖춰줘야 될 거고요. 그리고 보안이 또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제는 어, 내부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외부에 있는 협력사나 파트너들끼리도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에 또 이제 보안이 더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수많은 데이터가 많이 생성, 생성이 되겠죠. 그러면 생성된 데이터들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시각적으로 어, 제가 볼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이제 미래에 대한 이제 forecasting도 가능해야 되겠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데이터 기반의 업무 지원이 필요한 툴들이 또 필요하다. 크게 이제 이 네 가지가 핵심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로 넘어와서, 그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말하는 디지털 workplace, modern workplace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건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네 가지 아까 핵심 요소가 어, 저희는 뭐 A부터 Z까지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잘 아시는 오피스 제품군인 productivity 솔루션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팀워크와 협업을 위한 이런 팀즈와 같은 협업 툴이 있고요. 그리고 어, 기업 전반에 이제 그 modern IT 구축을 위한 뭐 씨알엠이나 이알피 같은 그런 시스템 구축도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그 보안이 중요하죠. 보안 관련된 솔루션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반적인 디지털 workplace에 대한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고, 시장에서 느끼고 계신 또는 필드에서 느끼고 계신 그런 환경들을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좀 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실제 이제 Copilot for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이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통칭해서 저희가 코파일럿이란 말을 쓰는데, 사실 지금 쓰는 코, 저희가 이월 일일부로 rebranding을 해서 코파일럿은 어, 예전이라면은 작년 기준으로 하면 빙챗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빙이라는 저희가 그 저기 브라우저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그 거기서 이제 빙챗이라고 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챗지피티와 똑같은 역할을 저희가 제공을 했어요. 무상으로. 그 빙챗이 지금 코파일럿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제품과 이제 에이아이와 결합한 제품을 이제는 Copilot for 삼백육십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많이 도입을 원하시면은 어 이제 첨단 저희 파트너분을 통해 가지고 Copilot for 엠삼백육십오를 도입을 하고 싶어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어, 맞을 거고요. 이 코파일럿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오픈에이아이 서비스의 이제 파트너십을 저희가 또 어, 언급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 오픈에이아이의 어, 챗지피티 하는 이제 그 large language model을 가지고 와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엔진과 결합이 돼서 우리가 지금 궁극적으로 어, 제공하고자 하는 코파일럿 서비스가 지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 저희가 투자를 했고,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전략적으로 어, 큰 투자가 또 이루어졌죠. 이 과정에서 뭐 세, 세세한 부분들은 이미 언론에 많이 알려져 있어서 제가 굳이 다 다룰 필요는 없지만, 이 결국은 어, 오픈에이아이의 메이저한 그런 서비스들이 마이크로소프트와 결합이 돼서 어, 지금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크게 이제 오픈에이아이에서는 크게 세 가지 지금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제 자연어 기반의 어, 에이아이 서비스인 거고요. 그 다음에 Codec이라고 해서 코딩 쪽에 또 이제 제공을 하고, 달리라고 해서 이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죠. 플러스 알파로 지금 지난주, 지지난주인가요? 이제는 동영상까지 제공을 하는 서비스를 런칭을 했더라고요.
이 제품, 이 세, 메이저한 세 가지 서비스들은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인 애저 서비스와 연동이 돼서 애저 오픈에이아이라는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다음 세션에서 어, 또 specialist 분께서 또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제는 코파일럿이 어, 이제 업무 환경뿐만 아니라 consumer 제품에도 저희가 다 enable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모바일 휴대폰으로 이제 안드로이드나 아니면은 iOS 같은 경우도 지금 앱으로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코파일럿이라는 그 앱들을 다운받아서 거기 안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빙, 예전에 빙챗이죠. 그, 그걸 똑같이 쓸 수가 있고 챗지피티하고 똑같아요. 그 기능을 써서 자연어 기반에 내가 이제 묻고 대답하는 형식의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코파일럿 삼백육십오라는 것과 연동이 되면은 이제 업무 환경과 아니면 웹상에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걸 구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코파일럿을 이제 구독을 하게 되시면은 어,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디비들과 이제 디비를 통해 가지고 원하는 아웃풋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코파일럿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월 일일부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실제로 중소 중견기업분들도 구-, 구매를 하실 수 있는 환경이 됐다는 거고요. 지금 저희가 월에 삼십 불 모델로 지금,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language model이랑 그래프랑 그 다음에 apps들인데 이 세 가지가 기능적으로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제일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보안과 compliance, 프라이버시, 그 다음에 responsible 에이아이라 그래가지고 어, 이 네 가지 여건이 또 갖춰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제가 이제 뒷장에 더 준비를 했지만 그 보안적인 부분이 잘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코파일럿을 쓰시게 된 경우는 혹여나 이제 또 뭐 보안 유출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직원 간에 또는 팀 간에도 그 데이터를 가지고 쓸 때 어, 예를 들어서 재무부서에 있는 그런 직원들 간의 멸-, 월급 명세서 이런 부분들이 다른 일반 사원들에게 공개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보안적인 부분이랑 compliance적으로 이제 과-, 어, 유지를 그 잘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responsible 에이아이라 그래가지고 이 코파일럿을 통해서 만든 결과물들에 대한 저작권에 관련된 이슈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또한 잘 갖춰줘야지만 어, 정말 원하는 코파일럿을 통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잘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에이아이를 썼을 때랑 안 썼을 때는 그럼 어떻게 표면적으로 차이가 날까를 좀, 어, 도표로 좀 표현을 한 건데요. 그러니까 중간에는 without 에이아이라 그래가지고 에이아이가 없을 때, 제일 오른쪽은 에이아이를 썼을 때인 거고, 제가 어떤 단순한 문서를 만들 때 이런 에이아이 서비스를 썼을 때는 어떻게 보면 초안을 미리 잡고 들어간 거죠. 근데 에이아이가 없다면은 초안이 없이 정말 제가 스토리라인도 구상을 해야 되고 아이디어도 짜야 되고 어떤 이제 주제로 콘텐츠를 만들지도 구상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인 에이아이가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는 디비들이랑 그다음 내가 단순한 아이디어를 쳐가지고, 어, 초안에 대한 결과물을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완성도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렇지 않을 때는 정말 스타트 수준이 다른 거잖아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만든 상태에서 나는 좀 더, 어, 결과물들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시간을 쓰는 거지, 없을 때는 정말 초반부터 소비가 되는 그 시간이 되게 많을 거잖아요. 그 차이가 이제 누적이 되다 보면 엄청난 퍼포먼스 차이를 보일 거다라는 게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는 부분인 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유월에, 유월부터 글로벌로 해서 만 팔천 명의 고객분들 대상으로 어, 미리 파일럿 테스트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early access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는 한국에 있는 삼성, 엘지 그런 대기업분들도 포함이 되세요. 그래서 이분들의 피드백을 저희가 받아서 그 Work Trend Index Special Report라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이분들이 쓰셨던 그런 피드백들을 다 모아서 하나의 디비를 만들어서 저희가 홈페이지에 올려놨어요. 영문으로 돼 있긴 한데 이 영문도 번역하면 금방 이해하실 수 있는 수준으로 저희가 document를 옮겨놨기 때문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피드백이 있었는지. 오른쪽에는 좀 하이라이트 할 부분이어서 제가 좀 발췌를 한 건데, 우선은 이 코파일럿을 쓰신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일단 생산성적으로는 많이 이제 향상이 됐다라는 걸 체감을 하셨고, 그리고 초기에 이제 문서 작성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 팔십칠 퍼센트가 되게 수월해졌다. 그리고 어, 어떤 글쓰기나 검색이나 어떤 업무의 수행에 있어서 요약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 이십구 퍼센트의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칠십칠 퍼센트는 이제는 이 코파일럿 없이는 일하고 싶지 않다라는, 한번 써보신 분들은 이제는 여기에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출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제 공통적인 피드백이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공감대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코파일럿을 이제 도입을 하셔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도입을 할 수 있어서 준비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코파일럿 제품은 기본적으로 저희 엠삼육오 제품이죠. 엠삼육오의 이제 tenant base의 보안 체계를 그대로 이어갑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의 security 보안 기능들을 그대로 이제 이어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디비들이 누출되거나 아니면 그 유출되는 거를 관리할 수 있는 그 가버넌스 관련된 admin에 대한 권한도 다 부여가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슈가 없다라고 당연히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 거고, 이미지로 이제 좀 설명을 드린 거지만 결국은 엠에스 삼육오의 security tenant base에 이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어, 보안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 protecting을 한다. 그리고 enterprise의 이제 급의 보안을 이제 제공을 한다는 부분인 거고, 다만 저희가 이제 또 추가로 말씀드린 부분은 기본적으로 엠삼육오의 tenant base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쓰시는 기본 baseline 그 제품이 최소한 보안을 갖춘 제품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엠삼육오도 비즈니스 어, Basic부터 Standard, 프리미엄, 그리고 Apps for Business 같은 standalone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이쓰리, 이파이브 같은 삼백 인 이상의 이제 제공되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코파일럿을 연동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Business Standard 이상급을 말씀을 드려요. 근데 Business Standard 같은 경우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제 admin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나 이런 정책들에 대한 그 permission을 주기 위해서는 어, 비즈니스 프리미엄 제품이 최적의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Copilot 쓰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비즈니스 프리미엄을 기본적으로 쓰시기를 권장을 드린 거고, 그렇다고 해서 standard에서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Standard 쓰실 수는 있지만 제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한 십 인 이하 기업 같은 경우는 standard에 Copilot을 붙이셔도 돼요. 근데 십 인 이상 넘어가면 기본적으로 관리의 영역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그때부터는 비즈니스 프리미엄으로 쓰시는 게 어, 혹시나 뭐 재무부서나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디비 안에서 뭐 월급 명세서나 아니면은 팀 내에서도 이제 경쟁되는 구조가 있는 팀이라면은 혹시나 모를 이제 이런 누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통제가 필요해가지고 비즈니스 프리미엄급 이상을 쓰시는 거를 저희가 강조를 드립니다. 네, 두 번째 부분은 실제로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업무를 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디지털 workplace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환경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Copilot도 또 똑같습니다. 왜냐하면은 Copilot 좋아라는 그런 시대적인 트렌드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백이면 백 실망을 하실 거라 그러는 게, 왜냐하면 각자 이걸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다 다릅니다. 특히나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에이치알 부서, 뭐 마케팅, 세일즈 같은 이런 조직들도 또 따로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떤 회사들은 에이치알 관련된 회사도 있고, 그리고 마케팅 관련 회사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주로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고 어떤 부서가 많은 인력이 배치되어 있냐에 따라서도 Copilot 쓸 수 있는 환경이 무지 달라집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그 보안회사를 다녀왔는데 직원이 이백 명인데 팔십 명이 엔지니어예요. 아, 팔십 퍼센트가 엔지니어예요. 그러면은 이분들은 Copilot 엠삼육오도 쓰게, 쓰시겠지만 GitHub Copilot 써가지고 오픈소스를 이용해서 코딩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단순 Copilot 엠삼육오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security까지 확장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코딩이라는 개발 쪽으로 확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본인들이 처해 있는 그런 업무 환경과 업무에 이제 주어진 분들이 어, 주로 마케팅을 한다, 세일즈를 한다, 아니면은 뭐 재무 쪽이 많으시다, 이런 환경에 따라서 Copilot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파트너분들과 잘 협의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 좀 안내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제안을 드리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세 가지 제안 드린 부분은 일단 도입에 앞서서 최대한 많이 알아보시라는 거예요. 요즘 워낙 유튜브도 많이 나와 있고 저희 전담 파트너분들이 또 잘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Copilot을 통해 가지고 내가 뭘 쓸 수 있을지를 먼저 잘 파악을 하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 싶으시면은 한 두세 카피 정도를 구매, 한 카피는 너무 적고요. 비교군이 없기 때문에 두세 카피를 직원분들 중에 뭐 어떤 특정 부서에 한 개씩 주든지 해가지고 맡겨가지고 한번 한두 달 정도 한번 돌려보세요. 실제로 저희가 그 유월 달에 대기업분들한테 보냈을 때는 제가 이제 지인, 지인한테 들어보니까 엘지 유 플러스에는 각 팀당 한 개씩 이제 배포를 했대요. 그래서 팀마다 이거를 잘 쓸, 업무적으로 어떻게 잘 쓸지를 태스크포스 팀이 만들어줘가지고 어, 내부적으로 잘 원활히 써, 사용하고 피드백을 전달했다는 거고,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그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내부적으로 어떻게 잘 쓸지, 그냥 어 인터넷에 잘 쓰고 있네 이런 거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실제로 업무 환경에서 어떻게 잘 쓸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인 실제 도입을 하시고, 그러면은 뭐 팀 간에 이제 커뮤니티를 만들던지 아니면은 구매하신 분 한 세 카피를 구매하셨으면은 뭐 세 명이서 정말 팀, 그 회사 내에서 어 어떻게 보면은 코파일럿 도입을 위한 이런 V팀이 돼서 이걸 잘 쓸 수 있는 환경을 이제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도입할 수 있, 하고 나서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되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팔고 나서 땡 그러는 회사는 아니고요. 아까 두 번째 단계에서 이제 여러분들 도입하고 나서 V팀을 구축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일단 잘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레퍼런스들을 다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만 팔천 명 먼저 써보신 분들 피드백을 받아서 업무 중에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환경들, 그리고 어떤 부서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 환경들에 대한 우리 프롬프트라고 하죠. 질문들 리스트를 이미 다 업데이트를 해놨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 홈페이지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아까 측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측정 부분은 아직 프리뷰 단계입니다. 프리뷰 단계라는 거는 아직 공식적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지는 않지만 어, 이게 퍼블릭 프리뷰 단계는 무료로 저희가 제공을 할 거예요, 우선은. 그래서 대시보드를 운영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코파일럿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떤 서비스에 많이 썼는지, 내가 워드에 많이 썼는지, 파워포인트에 썼는지, 뭐 아웃룩에 썼는지, 팀즈에 썼는지, 그러면 이거 쓴 시간에 대한 또 대시보드가 확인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통해 가지고 내가 몇 건의 컨텐츠를 만들었는지 등등에 대한 그런 어, 비주얼적으로 실제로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나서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대시보드를 제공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아, 이걸 내가 잘 쓰고 있구나, 얼마나 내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몇 시간을 쓰고 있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파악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정규 서비스로 이제 런칭을 할 거다라는 부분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